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이월 십이일 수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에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얼마 전에 앱을 하나 만들었는데 스마트폰 구글 플레이에서 돈 되는 주식 캘린더를 검색하시면 화면 좌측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일정별 종목이라고 해서 돈 되는 주식 캘린더 앱이 뜨게 됩니다. 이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앱에 접속하시면 화면 우측 그림처럼 국내외 주요 일정은 물론 일정별 관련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주일렉트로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호실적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둘째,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공동출자 법인 설립 소식 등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오씨아이 같은 경우에는 군산 공장 일부 생산 라인에서 반도체용 폴리실리콘 생산 전환 소식이 들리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네온테크 같은 경우에는 스팩 합병 첫날 약세를 보였고요. 둘째, 엘엔씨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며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우리들 휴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최대주주 지분 감소 여파가 지속되며 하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서 이월 십이일 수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자율주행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요. 미국과 중국에서 테슬라의 질주가 이제 계속해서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테슬라의 전기차 모델 쓰리 모델에 삼성전자의 자율주행 칩이 적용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최근 보도자료에 따르면 테슬라가 설계하고 삼성전자가 파운드리를 통해서 생산한 자율주행 칩이 지난달 이십일부터 테슬라 모델 S와 모델 X에 적용됐고, 모델 삼은 십이일부터 이월 십이일 수요일부터 적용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주들 앤씨앤이나 에이디칩스, THE MIDONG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요.
한국차, 아, 현대차 노조에 따르면 이 공장은 이월 십일일부터 가동이 확정이 됐고, 스타렉스, 팰리세이드를 생산하는 현대차 울산 공장 사십일 부와 투싼을 생산하는 오십이 부는 이월 십이일부터 가동할 예정이다라고 현대차 노조가 밝혔는데, 이에 따라서 그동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중국산 부품 공급이 중단되면서 모든 생산 라인이 중단됐던 현대차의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이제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다 보니까 화신정공이나 태양금속, 현대공업, 한국프랜지 같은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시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파이브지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요. 정부가 브이알 그리고 에이알, 일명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 파이브지 기반 디지털 콘텐츠 산업을 키우기 위해 올해 오십, 오백팔십억 이상의 예산을 투입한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일반 기업 및 스타트업 대상 이천이십 년도 디지털 콘텐츠 지원 사업을 공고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지원 사업은 총 스물다섯 개로 여기에는 오백팔십오억 원의 예산이 배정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파이브지 관련주인 알에프텍이나 RFHIC, 에이스테크, 텔레필드 같은 파이브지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이월 십이일 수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구-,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유익한 정보들 더 많이 더 빨리 올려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